안녕하세요. 유우신 목사입니다. 오늘은 두려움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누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최근에 북한의 6차 핵실험 때문에 온통 나라가 전쟁 위협에 움츠러들어 있죠. 그런데 한 가지 이런 가운데서 조크가 돌아다니는데요. 김정은이가 남침을 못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이렇게 핵실험 막 해대고 미사일 쏴대는데도 남한 사람들이 뭐 쌀을 싸젠다든지 뭐 흔들리지 않는 너무 차분한 모습에, 야, 이 사람들은 핵보다 더 위력이 큰 걸 가지고 있나, 그래서 남침을 못한다, 그렇게 <laughs> 얘기를 하네요. 아마 우리는 이 정세의 위험이 왜 이렇게 우리는 차분한가, 그거는 전쟁을 겪은 분들은 이제 전쟁 나면 오도 가도 못한다, 그래서 아예 체념하는 그런 세대들이 있을 수 있고요. 또 젊은 세대들은 전쟁을 안 겪어봤기 때문에 그냥 사이버 게임 정도 생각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죠. 또 워낙 하도 잦은 도발에 대해서 우리 마음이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두려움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우리 학생들은 두려움이 없을까요? 아마 말은 안 하지만 각기 나름대로 두려움이 많을 겁니다. 내 건강에 받쳐줄 건지, 또 내 재정적인 뒷받침이 계속 될 건지, 다음 내 직업이나 직장이 내가 원하는 대로 풀려갈런지, 하루하루가 사실은 두려움이 있는 우리 청춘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러면서 이 성경 말씀에는요, 두려움이란 단어가 총 365번 반복해서 나옵니다. 그 의미는 아마 우리 인간은 하루라도 두려움 없이 살 수 없다라는 의미도 있고요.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께서 이 두려움을 해결해 주시는 답을 가지신 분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메시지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대표적인 성구를 하나 소개해 드리면요. 이사야서 41장 13절 말씀에 나는 주 너의 하나님이다. 내가 너의 오른손을 붙잡고 있다. 내가 너에게 말한다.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를 돕겠다.
이런 믿음, 이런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사는 사람은 이 두려움에서 아니면 완벽하게 하나님의 지켜주심에 의해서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이 두려움을 해결하지 못하면 많은 그 심리학자들이 얘기를 할 때는 공황장애가 온다 그런다고요. 그 공황장애가 뭐냐 그러니까 두려움으로 인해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할지 안절부절하는 그런 불안감에서 나오는 돌발 행동. 그래서 공황장애는 굉장히 위험한 이 두려움으로부터 오는 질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임마누엘, 그렇죠? 예수님의 별명이, 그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담아 주심으로써 우리에게 두려움 없이 하루하루 나의 미래를 개척해 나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두려움을 없애고 새롭게 발돋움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는 스스로 생각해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두려울 때가 많습니다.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써 두려움을 몰아내 주시고 또 전심전력하게 하셔서 우리 미래를 향해서 당당히 걸어가게 하시는 주님, 저희들을 연약합니다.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